음, 아이들 사료랑 모래 시킨 거 왔거든요. 음, 자, 우리 집 뚱냥이들이 먹는 다이어트 사료 뾰로롱. 그 다음에 이가 있는 아이들이 어, 그냥 보통 체격인 아이들이 먹는 사료 알맞은 체중 뾰로롱. 그리고 설사하는 아이들 음, 콩이랑 선물이 음, 퓨어비타. 구토를 자주 하니까 연어 맛으로 샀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는 아이들 츄르. 소화기계 사료. 이빨 없는 애들이 셋이나 있으니까 또 깨물어 먹는 이빨 있는 애들이 먹는 거랑 또 이거는 노령견 소화기 사료. 뾰로롱. 사료값이 엄청 비싸죠. 이거는 콩순이 이렇게 총으로 콩 싸면 이게 팽이가 불빛이 들어오거든요. 이거 장난감. 이거는 이제 곧 봄이잖아요. 길냥이들 닭가슴살 음, 가지고 다니면서 줄 거예요. 삶아서 물론 집에서 이렇게 먹이지만 이거는 외출 시 혹시 기레들 입에 봄이고 이러면 임신한 양이들 있으면 물고 가기 좋게. 그리고 캐츠랑, 아이고 아이고, 캐츠랑 대포랑 그 다음에 이거는 캣닙 뭐 애들 마따따비 꽂이라고. 요것도 우리 콩순이 가지고 놀아라고 샀어요. 마따따비 세 개 샀는데 요게 하나 꽂아놨어요. 그리고 우리 집 애들 모래도 샀습니다. 아유, 우리 구독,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보내주시는 후원금으로 기라이 집아이들 그리고 순돌이 고기까지 야무지게 사서 건강하게 잘 먹이고 잘 케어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